지금 또 공원을 가려고 막 지도 보면서 가는 중에 갑자기 이 공원을 발견했는데요. Women's Peace Garden이래요. 강아지 데려갈 수 있고, 이거 보세요. 입구부터 뭔가 느낌이 있는데? 그리고 이 옆에 왔는데 초록초록한 게 지금 저 자전거 사가지고 지금 저렇게 파킹해놓고, 어, 대박. 와, 완전 인생샷 명소인데? 지금 시각은 여덟 시가 됐습니다. 딱 정각이네요. 여덟 시에 산책하기가 무지 좋습니다. 이제 해가 한 시간 뒤면 지기 때문에 햇빛이 세지가 않거든요. <gasps> 와, 완전 좋다. 저기 식수대도 있어요. <gasps> 세상에, 나 혼자 전세 냈네 오늘. 아무도 없네. 이렇게 없을 수가. 아, 여러분 너무 좋은데요? 어, 힐링이다, 힐링이야. 아직 목적지에 도착은 안 했는데, 하, 이십 분 저희 집에서 걸린다더니 지금 한 삼십 분 넘게 왔어. 하, 부지런히 또 가볼게요. 진짜 여기서 피크닉하기 딱 좋다. 명당이 이렇게 있다니. 대박이죠. 하늘도 예쁘고. 좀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이쪽 길을 따라 쭉 가는 것 같은데, 어, 자전거 타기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쭉 가보겠습니다. 육 분 남았다고 하거든요. 부지런히 한번 가볼게요. 이쪽 길로 오니까 헉, 와, 이거 보세요. 대박. 또 다른 공원입니다. 여기 강아지 데리고 나오신 분들도 많으시고, 여기 길이 너무 예쁜데? 이쪽으로 쭉 가볼게요. 이제 해가 점점 떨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집에 가야 되는데? <laughs> 아직 도착도 못했네. 짜잔, 도착. 여기 강을 따라서 라이딩을 하고 싶었는데 <laughs> 아니, 아니 나 왜 여기 위쪽으로 온 거야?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음, 차 다니는 쪽으로 오게 됐어요.
아니 저기 지금 자전거가 다니는 게 보이는데 <laughs> 미치겠다. 아, 강이 예쁘진 않지만 나름 호숫가 매력이 있네요. 지금 이제 노을이 점점 지려고 합니다. 어, 빨리 부지런히 움직여야겠어요. 집에 가야지 나도. 아까 다리 쪽을 건너서 여기 이제 가는 쪽을 발견했는데요. 저기 맞은편도 강이 있어요. 음, 좋은 동네구나. 지금 여기 아래쪽으로 왔습니다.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운전하면서 <laughs> 찍고 있어요. 아, 어, 이제 해가 지려고 해서 나... 하, 색깔이 점점 바뀌고 있습니다. 어, 저 뭐지? 기차가 가네? 헉, 이제 해가 떨어지나 봐요. 색깔이. 근데 나 여기로 가는 거 맞니? 하... 어, 이쪽은 또 풍경이 야생 들판이네요. 안녕하세요, 위리입니다. 지금 저는 시티 쪽 플린더스 역이라는 곳에서 칠십 번 트램을 타고 이쪽으로 왔는데요. 사우스 야라 쪽 방향으로 가려고 지금 트램에서 내렸고요. 십 분 정도 걸어가면 야라강도 보이고 공원도 있다고 해서 거기서 좀 휴식을 취할 예정입니다. 어, 뭔가 앞에 꽃들이 막 보이네요. 음. 강아 어딨니? 어, 이렇게 벌써 지금 공원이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음, 이 푸릇푸릇함 좋지 않나요? 여유로움. 여기는 바클리 가든스라는 곳입니다. 아우, 이 자연 너무 좋아. 이건 뭐지? 고양이 파티? 어우, 저기 선탠하는 언니들도 계시고. 어, 얘는 뭘까요? 뭔가 건, 건축물이 있네요.
음, 나무가 예쁘다. 놀이터도 있고, 아, 저렇게 사람들 여유 있는 모습 좋네요. 점점 이제 강 쪽으로 갑니다. 여기 호주 집들은 다 저런 이런 문양이 있더라고요. 어우, 이 집은 왜 이렇게 오래됐냐. 어머, 새다. 다 집들이 오래됐는데, 어, 얘는 신식이네요. 아씨, 걷고 있는데 저 사람이 나 놀래켰어. 아씨, 복수할 거야. 영어로 어떻게 말하죠? 아. 아니, 호주 애들이 그 놀래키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하죠? 그냥 막 이렇게 찍고 가고 있으면 오! 막 이래요. 아, 그러면 깜짝깜짝 놀란다니까요. 아니, 점점 근데 왜 강이 안 보이고 이상한 데로 가니? Me, where from?
Philippines.
Philippines? <laughs> Oh, Jay.
No? Bad?
<laughs> Really?
<laughs> No, okay, no.
Seriously?
Um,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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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Um, close to the Philippines or further away?
<laughs> Uh, a little, a little close. Yep. <laughs> China?
Okay, China? No. Okay, good.
Ah!
Okay, so in between.
<laughs> Yeah, little close. More. More little close.
Um, Thailand.
Thailand?
Closer?
No, far. <laughs>
Okay, uh, <laughs> last chance.
Last chance. <laughs> Last.
Last chance, let's say Malaysia. Malaysia.
No Asia?
Malaysia.
Malaysia? No, I'm South Korea.
Korea.
<laughs>
Oh, it's completely wrong. I was completely wrong.
Yeah.
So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alking to?
I go to river.
To the city? Or
Ah, ah, me? Yeah, yeah. Ah.
okay, so see that green fence just there?
Mm-hmm.
It'll take you underneath.
Ah. Okay.
And then once you get to take you underneath, follow it, then do a U-turn, and then head that way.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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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And in two Ks, you get to the botanical gardens.
어, 응.
Yeah? Cool.
Okay, thank you.
All right, all good. See ya.
Have a good day. 길을 잃어서 아까, 아까 만난 그 친구에게 물어봤는데, 아니 무슨 지하도로로 가야 된다네요? 아, 여기구나. 야라 트레일 써있네. 와, 이거 못 봤으면은 어, 못 갈 뻔? 아니, 저기 막혀있는 거예요. 갔는데. 그래가지고 물어봤는데, 어, 물어보길 잘했다. 어, 근데 야, 여기 껌껌하고 왜 이러니?
여기에도 또 그래피티가 어, 심란하게 있네요. 아주. 어머나, 이렇게 지하도로를 건너가래요. 세상에. 어? 뭐야? 좀 뭐, 뭐가 보인다. 어머. 어, 이거 강이다, 강. 어? 아, 여기가 이제 river trail이라고 해서 강을 따라서 걷는 그런 건데 색깔이 근데 좀 꾸리꾸리한데? 보트를 여유롭게 타시는 분도 계시고. 저는 공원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이거 뭔가 약간 그 제가 신림에서 서울에 살았는데 그쪽 느낌이 나네요. 어? <laughs> 이렇게 다리 아래에 강도 있고. 아, 오늘 날씨가 아주 아주 맑고 좋은데, 아, 제가 선글라스를 놓고 왔네요. 살이 다 타겠는데? 이렇게 다리 위에는 어떻게 저렇게 페인팅을 하죠? 하, 신기하다. 다 골목골목 다 해놨네, 다 해놨어. 이제 위쪽으로 좀 올라가려고 합니다. 아, 위쪽으로 올라온 view는 좋긴 한데 강물 색깔이 좀 아쉽네요. 뭔가 진흙물 색깔?